KN541 특징, 킬러 콘텐츠. 한번 콘텐츠가 설정이 되면 다른 콘텐츠들을 덮어버린다. 이유는 누구나 수긍할 수 있는 콘텐츠이기 때문이다. 환경보호라는 자연스러운 생각은 모두의 수긍을 이끌어낼 것이 너무나 뻔하다. 거기에 더해 이 킬러 콘텐츠는 뜻밖의 재미를 가져다 줄 것이다. 재미있는 것을 비즈니스 모델로 삼는 기업이나 개인들에 의해 보다 더 행복한 세상이 만들어질 것이다. KN541은 생산 소비자 융합을 만들어낼 것이다. 신제품이 나오게 되면 95%가 시장에서 사장이 된다. 성공 확률은 5% 정도밖에 안 된다. 잘못된 시장 논리의 구조에서 발생하는 95% 비용은 사회적 분담으로 모두 국민들 몫이다. 소비자들이 뭉친다면 생산과 융합을 통해 이러한 모순된 유통 구조를 바꿀 수 있을 것이다. 또 하나는 구매 동시 지분 참여를 할 수 있게 될 것이다. 제품 생산 시 먼저 만들어야 할 수요시장의 구매 비용을 고객 투자 가치로 하여 생산자와 파트너십을 통해 물품 구매 대금이 생산 지분으로 참여하게 되며 소비자가 생산의 주체가 되어 생산의 잉여를 배분받을 수 있게 되는 구조이다. 생산자 입장에서는 수요 시장을 확보하기 위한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되고 재고 부담 없이 안정적인 공급을 할 수 있게 되므로 생산에만 집중하면 된다. 이러한 시스템은 지금까지 전무후무한 것이다. 마지막으로 소비는 곧 수익이라는 개념을 가능하게 할 것이다. 지금까지 소비를 통해 유통과 생산이 부를 창출했다면 그린을 통해 뭉쳐진 소비자들이 생산을 주도하는 주체가 되어 기존 유통구조에서 발생하는 비용들을 KN541의 시스템 안에서 일정 부분은 환경을 사랑하거나 보호하는 데 사용하게 되고 그중 일부 운영 비용을 제외한 모든 수익금을 소비자의 몫으로 한다. 쓰면서 돈을 버는 이론이다. 환경이라는 것을 모토로 이러한 비즈니스를 전개한 사례가 없었다. 차별화가 되어 있는 콘텐츠인 것이다. 감사합니다.